시간에 상관없이 아침을 먹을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아? 인테이크 모닝죽. 늦잠 자면 아침 먹을 시간이 없고 아침을 먹자니 잠을 이길 수 없고 아침 식사하기 정말 힘들지. 오늘도 바쁘게 살아가는 너를 위해 우리가 아침 식사를 연구했어. 준비됐어? 우리는 먼저 가장 중요한 네 가지를 생각했어. 간편함, 칼로리, 재료, 휴대성. 따고 먹고 버리면 끝이야. 간편하지? 한 번 더. 따고 먹고 버리면 끝. 죽이면 항상 뜨겁다고 생각하지? 이건 데울 필요가 없어. 한 팩에 130g에 부담 없는 열량 60에서 125칼로리. 칼로리에 민감한 너를 위해 신경 썼어. 이제 괜찮아. 쭉쭉 먹어. 우리는 아침에 좋은 식재료를 알아봤어. 고구마, 단호박, 바나나, 귀리, 단팥, 검은콩, 우유, 누룽지. 당연히 국내산이야. 디자인은 사과폰 같은 심플 그 자체. 깔끔한 패키지와 작은 파우치형으로 언제 어디서든 먹을 수 있어. 게다가 상온에서 무려 1년까지 보관이 가능해. HACCP과 ISO 인증까지 마쳤으니까 말 다 했지? 아침, 더 이상 거르지 마. 건강하고 간편하게. 인테이크 모닝죽.